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에베소 5장 강해입니다. 에베소 5장 강해입니다. 성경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강해 설교를 하다 보니까 보람은 있어요. 근데 <laughs> 힘이 들더라고요. 저에게는 힘이 들더라고요. 예, 쉴 시간이나 이런 시간이 없어요. 이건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죠. 예, 오늘 에베소 5장 강해입니다.
예, 에베소 5장은 제목이 서로 사랑하라는 제목입니다. 사랑하라는 제목이에요. 대주는 다 네 대주로 나눴고요. 오늘 다룰 거가 네 번째 대주, 부부에게 주신 교훈입니다. 부부에게 주신 교훈. 아주 중요한 겁니다. 가정과 삶이 떠난 신앙은 없어요. 하나님도 삶이 없어요. 영적, 영적 뭐 기도만 하고 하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삶이에요. 상식이에요. 하나님 멀리 있질 않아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길 원해요. 나타나게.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심축이 옮겨지길 원하는 거예요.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의 중심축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전부 생활입니다. 멀리 있지 않아요. 뭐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이 바뀌어가야 되는 거예요. 잘 아시기 바랍니다. 예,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신앙을요. 하나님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한 권은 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계속하면은 끝이 안 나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감사하죠, 저에게는요. 이게 너무 감사해요. 부부에 대한 교리입니다. 부부에 대한 교훈이에요. 22절로 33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내 아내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제일 먼저 아내에 대한 남편에 대한 복종에 대한 것을 주께 하듯 하라, 그 말이죠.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는 얘기죠. 남편을 주님같이 복종하면 주인이 둘, 주님과 남편이 되는 것이고 남편이 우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우상이 된다. 성도는 주님 한 분만이 복종해야 된다는 얘기죠. 성도가 이제 주님을 복종하는 것은 그 말씀을 복종하는 거예요. 주님을 복종하는 것은 말씀을 복종하는 거다. 그 말씀을 복종함에 있어서 자기에게 제일 가까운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씀부터 실천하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이제 남편에게 복종하다. 그러면 남편에게 복종하면 우리는 복종하는 건 주님뿐이 없잖아요. 그럼 주님과 남편이면 남편이 우상이 되잖아요. 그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복종한 데서 가장 가까운 데 있는 남편에게 복종하라. 말씀을 실천하라는 뜻이에요. 말씀을 실천하라. 그런 말씀의 뜻이라고 해석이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봤어요. 남편을 복종하기 위해서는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복종하기 위해서 그 남편을 복종하라는 말씀부터 실천하라는 얘기예요. 잘못 오해가 되면 남편을 복종하라 하면 뭐 주님과 남편이 어떻게 둘을 복종 어떻게 하겠어요? 그 말 뜻이 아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복종하기 위해서는 그 남편도 복종하라는 말씀부터 실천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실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부부가 인권에서는 동등하지만 가정 질서에 있어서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라 그 말이죠. 머리다. 또 남편의 머리는 그리스도고요. 남편은 그리스도를 지배와 주장을 받아야 한다. 그리고 질서를 가지고 가라 그 말이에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예요. 고린도전서 11장 3절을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누구나 머리를 잘 들고 순종해야 자기가 잘 된다라는 얘기죠. 아내가 남편을 잘 받들고 순종하면 그 무슨 일을 하나 남편을 내세워야 잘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건 질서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뭐 부부가 동등한 위치죠. 그 동등한 위치를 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는 봤어요. 이렇게 봤다 그 말이에요. 24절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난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복종은 하는 복종은 생명을 내놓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것은 생명을 내놓고 하는 복종이다. 즉 순교적 정신을 가지고 복종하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는 그래요. 하나님 믿는 걸 그렇게 믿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내가 육신의 남편에게 생명을 내놓고 복종한다면 두 주인을 섬기는 것 섬기게 된다는 거죠. 성도가 두 주인을 섬기면 안 된다는 얘기죠. 마태복음 6장 24절을 참조하면 될 것 같아요. 아내가 먼저 그리스도를만 섬기고 복종하면 남편을 복종하는 일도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아내가 먼저 그리스도만 먼저 섬기고 복종하면 남편에게도 복종하게 된다. 왜? 그리스도는 참으로 복종하는 자에게 그 말씀에 복종하게 된다. 그 말씀을 복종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말씀에 복종하는 자는 말씀 가운데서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씀을 복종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 뜻이에요. 제가 돌려서 얘기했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를 잘 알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모습을 발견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요. 제 임무는 자기 모습을 발견하는 거예요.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신분의 어떤 부분을 보면서 벌게 하는 게 중요해요. 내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내가 기적을 이루지 않고 내가 어떤 것을 하지 않더라도 결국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중심에서 어떻게 갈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26절입니다. 남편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이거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죽으셨다는 얘기예요. 죽음을 주셨다 얘. 목숨까지 주셨다는 얘기예요. 누가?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남편도 아내를 위해서 죽어야 하는가? 남편이 아내를 죽기까지 한다면 두 주인을 섬기는 거죠. 아내가 우상이 될 수가 있겠죠. 성도가 그리스도를 사랑을 받아야 그 사랑 가운데 살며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다. 나누어 주어야 된다. 남편이 그리스도를 무한한 사랑을 받아 그 사랑을 자기에게 제일 가까운 아내부터 나눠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눠줘야 한다.
말씀에 깊이 들어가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말씀의 순종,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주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무엇을 가야 되는 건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를 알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다툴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다 그 말이에요. 26절 27절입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물로 씻어라는 얘기는 디도서 3장 5절에 있는 중생, 씻침과 같은 말이라는 게 씻침과 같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 중생시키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점점 점점 깨끗하게 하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게 하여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중생한 사람 한번 끝나는 게 아니에요. 씻친 사람은 그리스도에 씻혀서 우리가 중생시켜놓은 그 말씀으로 말씀의 씨앗이 자라서 그 씨가 점점 점점 성장해서 이제 자기가 자라서 주름 잡힌 거나 흠없게 나 자기 영을 영광스러운 교회로 자라 세우게 하길 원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게 성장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항상 그래요. 중생을 얘기하면서 항상 그래요. 중생은 한번 성령을 받으면 돼요. 중생은 다시 태어난 거예요. 새로운 영이 들어온 거예요. 중생한 사람은 죄를 질 수가 없어요. 혹시 내가 약해서 죄를 지으면은 어떻게 할까? 바로바로 회개가 돼요. 실수로 지은 죄는 바로바로 회개돼요. 의도적인 죄를 짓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의도적인 죄를 지으면 중생의 영이 이제 답답해한다 그 말이에요. 내 영이 답답해. 그래서 바로바로 회개를 해야 돼요. 회개가 돼야 된다. 그러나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회개를 몰라요. 회개를 모른다 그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걸 모른다 그 말이에요. 중생하지 못한 사람. 중생이라는 얘기는 구심축이 하나님의 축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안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까? 생각하는 거나 모든 것이 다 주님을 위해서 사는 거자다 그 말이에요. 그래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뭐예요? 자기 합리를 하고 자기를 통해서 옹호하고 이게 가장 나쁜 거예요. 가장 나쁜 겁니다. 그 사람은 중생하지 못한 거예요.
그럼 중생한 사람의 삶이 있고 중생하지 못한 사람의 삶이 있어요. 즉 영에 속한 사람의 삶이 있고 육에 속한 사람의 삶이 있어요. 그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 그래요. 우리가 그래서 잘 알아야 돼요. 우리 너무나 영접이라는 것이 쉽게 알아는 거예요. 쉽게 안다는 얘기예요. 영접은 새로운 영이 들어와서 그분이 주인이 바뀐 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인이 바뀐 걸 영접이라고 그래요, 저는요. 이건 아무리 얘기해도 하자가 없어요. 누구도 반론을 제시 못해요. 성경을 쭉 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전부가 성경은 전부 뭐냐? 나 자신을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다시 지어져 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지어져 가는 거예요. 중생을 씻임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그 죄를 위해서 중생시키시고 말씀으로 나를 점점 점점 티나 주름 잡힌 거 없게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가는 거예요. 하늘에서 교회라는 얘기 뭘까요? 하나님이 계신 장소예요. 우리 건물의 교회도 있지만 내 안에 교회도 있어요. 성전도 있다고 말해요. 그럼 내 안에서 하나님의 주인 된 사람이 모여서 모인 무리가 교회가 되는 게 호산나 교회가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피를 나눈 가족이에요. 가족. 예수의 피로 나눈 가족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 그 말이에요. 아빠가 되신다 그 말이죠. 그런 사람에겐 성령이 항상 함께 하셔요. 그래서 교회는 다투면 안 돼요. 교회는 험담하면 안 돼요. 교회에서 시기하면 안 돼요. 질투하면 안 돼요. 나는 그걸 절대적으로 얘기해요. 나 자신을 비방할까요? 나 자신을 비방할까요? 나 자신을 어떻게 비방해요? 내가 지금 못났다고 비방 못하죠. 자존감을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하고 늘 그렇게 세워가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상대방의 결점을 보충해주고 흠이나 티를 서로 없애줘야 한다 그 말이에요. 상대방의 부족한 점이 있어도 자기가 도와주고 보충해 시켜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 나가야 한다. 아주 중요한 말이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이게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순종하듯이 되면 된다 그 말이에요.
남편과 아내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 말씀을 듣고 있어요. 요거는 내일은 수요일이군요. 내일 수요일은 없기 때문에 목요일 날 요 부부의 도리, 부부에 대한 부분 한 번 더 할 겁니다. 예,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부에게 주신 교훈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누구나 우리가 이걸 잘 들어서 가장 행복한 건 가장 가까운 사람서부터 하나님의 모든 것이 돼요. 그래서 질서를 잡자 그 말이에요. 질서대로 움직이자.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박혜경 목사님 찬양 들으신 다음에 잠시 돌아오겠습니다. 찬양 들으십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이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내일 새벽 5시 새벽 기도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새벽 기도는, 예, 신명기 9장 강해입니다. 예, 내일 새벽 5시 새벽 기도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